미주이민 120주년 기념대회. 세계를 하나로 만든 1등 공신은 신비의 나라에서 태어난 우리의 선조들이다. 그래서일까? 대한민국 국민은 옛부터 하나는 정신이요, 둘은 용기요, 셋은 지혜요, 넷은 나눔이 함께한다는 뜻을 기리고 있다. 다민족 미주사회에서 제일 존경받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라니 저절로 으쓱해진다. 이토록 기후 풍토가 다른 이국 하늘 아래에서 다부진 선조들의 DNA 국민성을 이어간다는 것은 불굴의 의지가 아니고서야 절대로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다. 한미동맹 70주년 기념식. 워싱턴 힐튼 페어팩스에서 한미동맹 70주년 오찬 행사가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총회장 국승구, 김병직, 이사장 서정일이 준비한 만찬회가 열렸다. 대한민국 국민들도 잊지 못할 분들의 희생과 헌신에 그리고 불멸의 투지로 나라를 지켜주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날을 제정한 것이다. 6.25 전쟁 당시 중대장으로 참전하신 지금의 그린버그 영웅님을 기리는 날이기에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관광협회가 더더욱 그러한 정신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45주년 기념식. 김병직 총회장이 뜻깊게 준비한 모임으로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45주년 창립 기념식이 창립 이래 처음으로 미주 한인 사회를 대표하는 각 단체장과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초대되어 새로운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값진 나눔을 창출해내는 기회의 장이 협동으로 모두 모두 뭉치자는 뜻에서 값진 역사를 기록과 보존에 남겼다. 지금까지 성우 이경자였습니다.